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시간에는 예물기도를 하겠습니다. 천하고 무능한 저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복음사역의 동역자가 되게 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목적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주셨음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11조로 건축예물로 주일 감사예물로 선교예물로 올려드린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돌밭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에게 생명 오아시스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울며 씨를 뿌리는 자들에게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는 말씀을 따라 11조를 드립니다. 건축 헌금, 선교 헌금, 감사 헌금을 드립니다. 이 예물들을 심는 자에게 100배, 60배의 결실로 축복하심을 믿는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힘들 때나 형통할 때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나라의 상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이 쓰이는 곳에 물질 때문에 심령이 황폐해지는 곳을 치유하는 향유로 쓰임받아 복음의 꽃이 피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찬송.
찬송 210. 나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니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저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주께 내 몸 맡기겠나?
걱정 근심 모든 그늘 너를
둘러엎을 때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옛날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다 같이 축도함으로 주일 예배 오전을 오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축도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간구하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우리를 중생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로부터 시험을 기쁘게 여기기로 작정하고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사업장과 직장 위에, 가정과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